안녕하세요, 뜨락식물입니다. 오늘은 요 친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요 친구가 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일지매입니다. 일지매. 일지매. 일지매 호주매화죠. 어, 호주매화 일지매인데 아, 제가 삼 년 전에 어, 얘를 데려올 때는 어, 조그만 포트에 어, 담겨져 있으면서 크면서 요런 예쁜 모습을 어, 보여주면서 예쁜 꽃을 피어, 피어 있더라고요. 피어 있어 가지고 아, 꽃이 너무 예뻐 갖고 어, 농원 사장님한테 얘는 이름이 뭡니까 하니까 일지매라 하더라고. 그래 일지매라고 하면서 저는 얘를 데리고 올 때는 월동이 되는지 알았어요. 월동이 되는지 알고 어, 막 한 판을 사가 왔어요. 한 판. <laughs> 한 판떼기를 사가 왔는데 음, 알고 보니까 이게 월동이 안 됩니다. 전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전혀 안 되고 어, 제가 한 판 중에 어, 요 다섯 화분, 다섯 화분만 어, 남아있고 다른 녀석들은 다 보냈습니다. 보냈는데 얘가 원래 키우기 좀 까다로운 녀석이라고 하더라고요. 키우기 좀 까다로운 녀석이라 하던데 어, 얘가 이제 호주매화인데 어, 호주매화 일지매죠. 그 이름은 호주매화 일지매지만은 어, 꽃 모양이 어, 우리 매화꽃, 우리나라 매화꽃, 우리 매실 달리는, 우리는 매화꽃이 매실 달리죠. 우리나라에는 어, 매화꽃을 닮았다 해서 어, 붙은 이름이고 어, 전혀 뭐 상관도 없는 어, 어, 도금양과, 도금양과 식물로 어, 호주가 원산지다 보니까 어, 좀 따뜻한 곳에서 사는 거죠. 좀 따뜻한 곳에서 사는데 음, 온도는 어, 겨울에는 십삼 도 어, 이하는 힘든답니다. 살기가 살기가 힘들고 어, 여름에는 뭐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까지 어, 아주 아주 건강하게 잘 어, 자란다고 하는데 어, 저는 얘를 어, 아주 등한시 했습니다. 등한시 무관심하게 키웠는데, 왜냐하면은 얘가 어, 일 년에 한 번 꽃 피워주면서 꽃은 좀 얼마나 예쁩니까? 이렇게 아, 마치 막 이, 이 꽃볼이 인형의 눈처럼 요렇게 얼마나 푸릇하게 <laughs> 예쁜지 <laughs> 요렇게, 예. 동그라미가 인형의 눈처럼 요렇게 예쁜데, 어, 일 년에 한 번 꽃을 보여주면서 너무 빨리 져버리더라고. 너무 빨리 져버려 가지고 어, 얄미웠어요. <laughs> 얄미워 가지고 한쪽 한쪽 귀티 이리저리 뭐 다 처박아 놔놓고는 좀 무관심했습니다. 가끔 물만 한 번씩 주고 이랬는데, 어, 놔두는 곳이 곳곳이 좀 달랐습니다. 요 화분은 여기다 놔, 놔놨고, 요 화분은 저 뒤에 햇빛 많이 들어오는데 어, 거기다가 집어 던져 놓고, 또 다른 세포기는 방 그늘에 놔두고 이래갖고 어, 다섯 화분이 각각 따로 있었는데, 근데 어, 화분이 많다 보니 한 다섯 개 되다 보니까 요 꽃피는 시기가 어, 다 달라지더라고요. 그 앞전에 세 개 피는 거는 어, 오월 초부터 어, 내가 앞전에도 잠깐 스쳐 지나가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영상 찍으면서 어, 사월 말인가 사월 말부터 어, 피워주더라고. 피워주고 어, 지금은 오월 어, 십일일입니다. 오월 십일일인데 음, 요 녀석은 또 좀 먼저 또, 또 피워주더니 어, 요 녀석 곧 질라 그러죠. 요 녀석은 저 뒤에 있는 거 제가 오늘 끄잡아 내왔는데, 요 녀석이 마지막으로 요렇게 어, 또 피어져 있습니다. 있는데 음, 화분이 한 다섯 개 되다 보니까 어, 놔놨는 환경 따라도 또 틀리게 어, 꽃이 늦게 피고 일찍 피고 이 차이 때문에 제가 지금 꽃을 좀 오래 보고 있습니다. 오래 보고 있는데 어, 얘는 원칙하면은 뭐 말은 어, 유월 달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 하는데, 아, 피, 저는 삼 년 동안 어, 피고 지고 하는 거는 못 봤습니다. 왜냐면은 한번 이렇게 와장창 피고 나면은 어, 끝나버립니다. 끝나버리기 때문에 음, 얘들이 내가 좀, 어, 좀 섭섭해 가지고 얄미워 가지고 <laughs> 좀 소홀했는 점도 있는데, 어, 얘네들은 어, 어김없이 일 년만 되면은 어, 약속을 탁 지켜주면서 어, 내가 정말 미안해 할 정도로 이렇게 다 예쁜 꽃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너무도 고맙고 어, 감사할 따름인데, 오늘은 어, 얘를 어, 관심을 좀 가지고 어, 제가 어, 이렇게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는 얘는 어, 햇빛을 좀 많이 봐야 내년 꽃눈을 많이 맺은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어, 새 화분은 완전 반그늘에서 있고, 또 얘네들은 완전 뭐, 어, 내팽개 치다시피 어, 놔도 두고 이래 가지고 어, 올해는 얘네들도 또 물도 좋아해요. 얘네들은 물도 좋아하는데 어, 물을 자주 줘야 되고 안, 어, 거덕이 안 마를 정도로 자주 줘야 되는데, 저는 가끔 한 번씩 생각나면 물 주고 이래가지고 어, 얘네들은 또 뭐, 어, 모양새가 지금 이렇습니다. 모양새가 모양새 이런데 크기는 잘 커요. 크기는 엄청 잘 큰데 음, 제가 막 잘라줍니다. 막 잘라주는데 잘 크는 이유는 여기 화분 밑으로 어, 뿌리가 내려가지고 땅에 이제 뿌리를 박으니까 잘 크는 것 같아요. 근데 얘네들은 자꾸 뭐 이리저리 옮기다 보니까 여 처박아 놨다가 저 처박아 놨다가 긁어치면 또 저쪽으로 드러냈다가 뭐 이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뿌리가 지금 안 박았는데, 지금 제가 원래는 좀 햇빛에 내놨다가 꽃, 꽃을 좀 많이 맺으라고 햇빛을 내놓고 분갈이도 하고 이러려고 지금 밖에서 끄잡아 내놨는데, 아, 잠시 후에 그 녀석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저거들 멋대로 자라는 어, 호주매화입니다. <laughs> 어떻게 쟤하고 다 나이가 같다고 보겠습니까? 이렇게 음, 얘네들은 지금 반그늘에서 어, 바닥에 뿌리를 내려서, 화분 바닥에 뿌리를 내려서 크는 어, 녀석들입니다. 반그늘에서. 그래서 제가 이 화분갈이를 분갈이를 안 하려 하다가, 왜냐면은 뿌리를 박았기 때문에 어, 잘 크고 있는데 어, 꺼내놔는 이유는 어, 그늘에 있으니까 꽃망울을 못 맺어요. 꽃망울을. 제가 한 삼 년을 키워보니까 어, 반그늘에 있으니까 꽃망울을 못 맺고 나무만 막 이렇게 웅장하게 막 크고, 잘라내기도 엄청 많이 잘라냈습니다. 해마다 제가 막 다 잘라내 버리는데, 어, 이렇게 웅장하게 막 크기만 크고 꽃을 많이 못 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관심을 갖고 공부를 좀 해보니까 음, 얘네들은 그늘에서는 어, 꽃망울을 못 맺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는 어, 분갈이도 하고 뭐 이래가지고 밖에 어, 끄잡아 내놓고 음, 분갈이도 하고 햇볕도 좀 햇볕에 좀 드러내놨다가 어, 꽃, 꽃을 좀 많이 맺어가 내년에는 어, 예쁜 꽃을 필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어, 얘네들 이제 작업하려고 어, 생각 중입니다.
근데 아까 어, 어, 아까 밖에 그 녀석들하고 얘하고 나이도 똑같은데, 똑같이 심고 똑같은 나이인데 이렇게 얘네들은 애수하게 <laughs> 같은 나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laughs> 이렇게 애수합니다. 어, 애수한데 얘네들은 또 어, 꽃말도 아주 어, 좋아요. 꽃말이 꽃말이 어, 고결한 고결한 마음입니다. 고결한 마음. 아주 깨끗하고 고결한 마음인데 음, 꽃말이 아주 아름답고, 그러고 신비스러운 거는 여기 지금 꽃, 꽃 여기 꽃순, 요 꽃, 꽃순이라 해야 되나, 여기 눈동자 <laughs> 눈, 눈동자 같은데 여기 여기가 꿀을 머금고 있답니다. 꿀. 요 꿀을 한가득 다 머금고 있다는데, 요 호주매화가 꿀을 여기, 여기, 여기다가 다 어, 머금고 있답니다. 머금고 있는데, 음, 저는 그 꿀을 사 먹어 보지는 않았는데, 어, 마누카 꿀이라고 합니다. 마누카. 호주매화에서 채취했는 꿀이 어, 마누카 꿀이라고 하는데 많이 알려졌다고 하네요. 많이 알려진 꿀이라 하는데 저는 어, 먹어본지도 않았고 들어보지도 않았는데, 음, 얘네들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마누카 꿀이라는 게 호주 매화에서 채취했는 꿀이라 하니 더 신기스럽고, 또 요, 요 꽃망울 여기서 꿀을 다 머금고 있다니 더 신비스럽고 신기한 어, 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그동안 호주매화를 어, 등한시하고 여사를 생각했는데, 음, 이렇게 어, 사연도 많이 가지고 있고 좋은 것도 많이 가지고 있고 꿀도 이렇게 머금고 있고 <laughs> 예, 마누카 꿀이라고 꿀도 또 이렇게 어, 채취해 가지고 어, 건강에도 좋고 어, 좋은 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호주매화 어, 일지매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꽃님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뜨락식물이었습니다.